자, 1번 보자. 21번 보자. 이게 또 의외로 오답률이 제일 높았어. 근데 그게 그 본인만의 룰이 없어서 그렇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실전 개념의 폐해일 수도 있는데 항상 우리가 문제 푸는 순서는 어때야 되냐면 구하는 거에 맞춰서 문제 조건들을 해석해 나가는 게 모든 문제의 룰인 거지. 자, 그럼 내가 얘를 한번 읽어보게 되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라고 했고 f'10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기본적인 생각은 뭐가 돼야 되냐면 내가 f'은 미분을 하기 때문에 상수항이 없어지잖아. 그럼 내가 일단 최고차항 계수가 1을 알려줬기 때문에 그럼 이거 fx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뭐 fx를 예를 들어서 뭐 x3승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뒀어. 그럼 내가 그거 미분했어. 그럼 어차피 a랑 b밖에 안 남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f'x는 어쨌든 미지수가 두 개야. 얘는 미지수가 세 개인데 얘는 미지수가 두 개다. 근데 어쨌든 f'x를 구해서 다시 뭐라고? 자, f'x를 구해. 자, f'x를 구한 다음에 자, x는 10을 대입하는 문제가 되는 거야. 그 과정에서 fx가 진짜로 다 구해질지 아니면 fx에서 내가 상수항을 빼고 구한 다음에 미분을 하는 문제인지 아니면 내가 f'x를 직접적으로 구하는 문제인지는 알 수는 없는 거야. 뭘? 조건을 보기 전까지는 알 수는 없는 거야. 자, 그럼 조건을 보니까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부등식이니까 이거 절대 부등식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또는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아무튼 절대 부등식인데 이 절대 부등식에서 나는 뭐를 이끌어내야 되냐면 기본적으로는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자, 등식을 내가 두 개 이끌어내야 돼. 그럼 등식을 이끌어내야 돼. 요 부등식에서 등식을 이끌어내야 돼. 그러면은 자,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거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자, 여기 양끝값을 같게 하는 x를 대입하는 경우가 있을 거야. 자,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자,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되게 하는 x값을 뭔가 대입해가지고, 아, 내가 여기에 값을 얻어내는 경우 있을 수 있겠지. 자, 하지만 그거 역시나, 그러니까 대입을 할 수 있는데, 자, 대입은 조금 힘들 것 같아. 이 문제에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당연히 샌드위치 정리 너무 익숙하지. 자, 그럼 limit x를 0으로 보내게 되면은, 자, f'0이고, 자, 그 다음에 얘도 f'0인데, 뭐 요거는 당연히 항상 성립하는 게 될 것 같고, 아니면 조금 뭐 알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자, 뭐 얘는 0으로 가니까, 내가 해보면 아는데, 해보면 그건 또 약간 가능성은 꺼려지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내가 역시나 뭐 샌드위치 정도도 약간 뭐 대입의 유긴 하겠지만, 자, 샌드위치 역시나 약간 가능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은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있는 그대로의 부등식으로 볼 수도 있고, 또는 우리가 적분을 볼 수도 있을 거야. 그런데, 자, 다시 한번. 자, 우리 뭐야. 부등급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이게 무조건 아니라는 소리는 아니야. 가장 가능성 높은 거부터 해보다가 안 되면 여기로 돌아와야 되겠지. 자, 그런 의미에서 이거는 가능성이 조금 떨어질 것 같고, 아무래도 뭐일 가능성이 제일 클 것 같냐면은, 일단은 있는 그대로, 부등식 풀어라. 자, 요게 가장 가능성이 지금 높다라는 거야. 자, 그 이유를 우리가 들어보자면 이런 거지. 일단은 내가 여기에서 f'x니까 미지수가 두 개는 맞지. 자, 그 다음에 f 빼기 f니까 당연히 여기에서도 상수항 사라질 거니까 미지수 두 개 맞지, 그치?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런 것도 볼 수 있으면 좋잖아. 어쨌든 상수항 사라질 건데 2x 약분돼가지고 여기 식이 더럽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뭔가 식을 대입해가지고 보는 거 괜찮다라는 거지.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한번 해보게 되면은, 자, fx를, 자, x 3승 더하기 ax 제곱 더하기 bx. 자, 근데 사실 c는 필요는 없다 이거야. 이해되지? 자, 근데 그냥 편의상 한번 써보게 되면, 그러니까 미지수 3개 쓸 일은 없긴 하겠지만. 자, 그 다음에 내가 여기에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면은, 자, 2분의, 자, 이거 미분하는 거니까, 자, 3x 제곱에다가 플러스 2ax에다가 플러스 b가 될 거고, 자, 그 다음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는 여기에다가 2x를 대입한 다음에 2x로 나누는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어쨌든 f0 대입한 걸 뺄 거니까 상수항 없어졌다 생각하고, 자, 그럼 얘는 8x 3승인데 어떻게 되는 거야? 4x 제곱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뭐야? 그러면 2ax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가 x 4승이 될 거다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대로 한번 풀어볼게. 자, 먼저, 자, 요렇게 두 개를 우리가 식을 한번 정리해보면, 자, 뭐, 쉽지는 않아. 자, 그래도 일단 해보니까. 자, 2분의 3x 제곱이고, 양변에 2를 곱한다고 칠까? 그럼 3에다가 여기는 2니까 5가 되고, 자, 그 다음 여기는 8이니까, 아, 넘어가게 되면은 마이너스 3x 제곱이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양변에 2를 곱하는 거니까 2ax 1차부터 계산할게. 여긴 4ax가 되겠지, 그지?
자, 어쨌건 간에 뭐 2ax, 4ax가 되니까 넘기는 게 나으려나? 뭐 그거는 조금 고민해 볼 필요는 있겠지, 그치? 어쨌든 자, 1차항 정리는 잠깐 냅두고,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을 한번 보니까 자, 여기가 b고 마이너스 2야. 맞지? 자, 그러면 내가 아무래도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 정도 우리가 여기에 써준 다음에 자, 여기로 넘기게 되면 자, b고 여기가 2b니까 넘어가면 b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럼 결국에 남는 게 뭐가 될 거냐? 자, 2ax에다가 자, 플러스 b다 이렇게 될 거야. 자, 그 다음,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있는 그대로 보는 거다 보니까, 자, 넘어가게 되면, 아, 그렇네, 그렇네. 이게 x4승에다가 마이너스 4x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우리가 항상 건강한 건 뭐야? 웬만하면 곡선 자체는 고정시키는 게 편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직선 자체는 움직이게 냅두는 게 편하다 보니까, 이런 형태의 정리 역시나 기출문제에서 많이 봤던 형태야. 자, 그럼 내가 이제, 자, 그래프적으로 봤을 때, 문제에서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되다 보니까, 요거 고정된 거, 요거 고정된 거니까 내가 그려놓고, 요거의 위치만 관찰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그럼으로써 아무튼 우리의 목적은 뭐다? 뭔가 등식을 이끌어내는 거다. 근데 하지만 아직 어떻게 될지는 좀 안 보여. 이거부터 관찰을 좀 해볼게. 자, 그럼 내가 얘는 둘 다 어차피 우함수다 보니까 그냥 그리는 거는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아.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x제곱으로 묶게 되면은 뭐 마이너스 2랑 2니까 0, 마이 뭐 이렇게 되나? 자, 그러니까 이제 오른쪽 걸 그려보게 되면은 요렇게 뭐 그려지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자체가 자, x는 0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자체가 자, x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여기 자체가 x는 2가 되겠지. 자, 그 다음 값이 궁금하면 0 같은 거 넣으면 0일 거고, 2 같은 거 넣게 되면은 16에다가 16이니까 4, 4, 16? 2 같은 거 넣으면 0. 아, 쏘리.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가 아니라. 자, 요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가 0이고, 이제 여기가 2다. 이렇게 되겠지. 그냥 뭐, 1대 루트 2예요. 뭐 이런 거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을 거고. 자, 그럼 어쨌건 간에 이제 여기 값을 우리가 구해보면 뭐 미분을 해도 상관은 없고. 또는, 아, 선생님 저는, 자, 뭐 1대 루트 2를 이용하고 싶어요. 뭐 그런 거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쨌건 간에 우리가 뭐 루트 2 같은 거 한번 대입해보게 되면은 4 마이너스 8이니까 여기 값 자체가 자, 마이너스 4다까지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내가 이제 마이너스 4 같은 것도 아, 역시나 그럼 0, 마이너스 4를 지날 거다 보니까 얘가 뭐 2 같은 거 뭔데 딱히 상관없겠지.
요렇게 되겠지. 자, 그럼 여기 사이에 내가 직선을 하나 그려 넣어야 되는데 항상 이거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고 이거보다는 아래에 있어야 되니까 어떤 직선임을 알 수 있다? 요러한 직선임을 알 수 있다. 자, 따라서 자, 요렇게 우리가 구해줬었네. 자, A는 0에다가 자, B는 마이너스 4다. 자, 그럼 구해보니까 지금 F'10을 구하라고 했잖아. 자, 그럼 F'10은 자, 요거 미분해서 우리가 10을 넣는 거다 보니까 아니 뭐 여기다가 이제 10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자, 그럼 어차피 A는 없어지는 거고 B는 마이너스 4다 보니까 10을 넣게 되면은 몇이야 이게? 300? 그치? 300에서 우리가 4를 빼게 되니까 296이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지. 자, 요게 이제 우리가 오답률이 제일 높았던 21번이었고, 자, 그 다음으로